예, 지금까지 약 1,000억 명 정도가 지구에서 살았다고 하는데요. 호모사피엔스의 숫자가 1,000억 명 정도 됐다는 거겠죠. 그런데 이 1,000억 명의 인간들 중에서 가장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지존의 인물을 딱 한 명 꼽으라면 누구를 꼽을까요? 그건 단연코 고다마 시다르트라는 그 인물이죠. 한마디로 부처님이죠. 물론 Jesus Christ도 있지만 예수님은 신의 반열에 올랐잖아요. 예수님은 신이잖아요. 하지만 고다마 시다르트는 신은 아니거든요. 그냥 인간이거든요. 그러니까 1,000여 명 중에서 가장 지존의 인물을 딱 한 명 꼽으라면 고다마 시다르트다, 부처님이다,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. 그런데 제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이 부처님이 고다마 시다르트가 그 당시에 그 브라만교도들, 뭐 나중에 이제 힌두교도들이 되는데 그 탄압을 피해서 일로 오셔가지고 여기에 발자국을 남겼다고 하는데요. 그게 이제 스리파다라고 하는 거예요. 신성한 발자국이란 뜻이에요. Sacred footprint. 그래서 그 발자국이 여기 지금 있다는데 지금 그 출입 금지돼 가지고 여기 있대요. 근데 이제 그 12월에서 5월까지는 저기 문이 열린다고 하네요. 그때는 여기 엄청난 사람들이 온다 그러네요. 그 불교 신자들이요. 그래서 저기 부처님 발자국이 있대요. 여기 근데 지금 해발 2243m예요. 여기 뭐 계단이 있는데 한 5,500 계단을 올라왔어요. 굉장히 힘들게 올라왔죠. 그래서 여기를 지금 그 스리파다, 그러니까 그 신성한 발자국, 부처님의 신성한 발자국이라 그러기도 하고, 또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가지고 일로 그 피난을 왔다는데, 그래서 여기 Adam's Peak라고 돼요. 응? 이게 뭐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, 그리고 또 힌두교 신자들은 또 여기 또 시바의 발자국이라 그러기도 한다 그러네요. 힌두교도들이 가장 좋아하는 신이 시바잖아요. 파괴의 신 시바도 여기 그 흔적을 남겼다고 하네요. 아무튼 지금 여기 그 그 부처님 발자국이 여기 있다는데 여기 올라오면서 2243m의 계단을 올라오면서 그 쓰레기들이 엄청나요. 그 계단 옆으로 제가 뭐 주술 수 없는 그런 쓰레기들이에요. 그래서 참 부처님께서 참 환생하셔가지고 딱 한마디 <laughs> 남기셨으면 좋겠어요. 중생들아, 예? 쓰레기 좀 버리지 말고 살거라. 쓰레기는 모든 어떤 그 안 좋은 것의 근원, 그러니까 화근이니 쓰레기를 버리지 말거라. 저는 그 불교 신앙으로서 보다는 불교 철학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불교 철학의 핵심이 연기사상인데 그 연기가 말미암을 연자에 일어날 기자 쓰잖아요. 이 쓰레기로 인해서 모든 그 생태계의 이 파괴가 일어나죠. 그래서 참 여기 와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